안녕하세요. 그나무타임입니다. 제자들의 생각에 예루살렘 가운데 세워진 아름다운 성전을 하나님을 향한 유대인들의 참된 경건과 헌신의 상징으로 본 것 같습니다. 그 웅장함 속에 함몰되는 것을 느꼈던 제자들과는 달리 예수님의 대답은 뜻밖이었습니다. 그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김없이 철저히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종교적인 장식은 화려하나 실은 하나님이 그토록 문을 닫고 싶어 하셨던 성전은 본래 자신의 백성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의 표로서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자신들의 실존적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러나 성전이 말하려는 영적 본질이 결여된 신앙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닌 화려하게 치장된 건물로서의 성전만 붙들고 있게 하였습니다. 우리 가운데 성전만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는 가장 치명적이고 심각한 착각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성전 안에 가두는 신앙이었던 것이죠. 필요할 때 그분의 힘만 빌렸으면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은 성전 안에 머물러 계신 분이 아니라 그 백성 가운데 거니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 내내 끊이지 않았던 선지자들의 애끓는 메시지가 무엇이었는지 기억하시나요? 이스라엘 가운데 자신의 자리를 찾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목소리였습니다. 성전 중심의 삶은 성전에서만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가 서 있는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을 봐야 할 곳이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 거룩한 삶을 성전에서 시작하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를 듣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세상 가운데 유통하는 삶이 이스라엘 백성의 사명이었습니다. 과거 유다 왕국은 예언자의 소리를 소홀히 한 하루하루가 모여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한 뼈아픈 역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로부터 오백여 년이 지난 지금 예수님의 말씀이 울려 퍼질 성찰이 애초에 존재할 수 없는 세상이 되고만 시대 속에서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하나님의 징벌로서 결정적인 성전 파괴, 즉 예루살렘 멸망이 예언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가요? 규모와 세를 과시라도 하듯 대형 교회당 건물이 즐비한 오늘의 풍경 속에서 앞다투어 등록교인은 많이 내놓지만 기독교가 사회에 미치는 영향력은커녕 기독교가 세상으로부터 조롱받는 오늘의 현실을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본질과 비본질을 구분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하나님은 규모와 세를 통해 일하시지 않습니다. 삶 속에 불쑥 끼워 넣는 종교적 이벤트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그런 것으로 얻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시선을 붙드는지 우리는 경건함의 숨결이 살아있는 한 가난한 과부의 신앙에서 보지 않았나요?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을 얼마만큼 원하는가의 싸움이지 정성시합이 아닙니다. 우리 각 개인의 생각과 철학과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지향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존중받는 이 본질은 교회당 안에서만이 아닌 우리의 일상생활 전반에서 요구되는 하나님의 요구입니다. 말씀을 붙들고 고민하며 생각을 정리해가는 가운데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주님을 진정 섬기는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주님을 바르게 섬김으로써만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 위에 세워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교회당 안에만 갇힌 현실과 동떨어진 이원화된 신앙과 맞설 수 있는 말씀에 충실한 신앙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